함수 두 마리가 주어졌습니다. 두 마리가 주어졌는데 뭐 뒤에 지수 쪽에 더해져 있거나 뭐 그냥 뒤에 더해져 있는 애는 어쨌든 평행이동이고, 얘는 잘 보시면 이의 x제곱을 평행이동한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적절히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이의 x제곱이랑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원점 대칭인 관계지 어떤 점 대칭인 그런 함수 두 마리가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상수 k에 대하여 x는 k가 두 함수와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하고 피큐의 길이가 최소일 때 두 점의 위치를 에이비라고 하자. 자, 여기까지는 일단 그림을 먼저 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은 사실 뭐 대부분 이 어려운 문제에서 그림 그리지 않니? 자, 적절한 점. 얘는 그럼 점근선은 오가 되겠고 여기 어딘가 점근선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죠. 편안한 정점 하나 정도만 찍어볼게요. x가 삼일 때 육 지나야 되죠. 그럼 삼, 삼일 때 육 맞니? 네, 삼일 때 육을 지나야겠죠? 삼 육을 지나니까 뭐 여기 어딘가 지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일 겁니다. 이게 에프엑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아, 자, 제가 대충 오 정도 집어넣어 보면 어디 지납니까? 이건 그냥 비교를 위해서 제가 그린 거야. 오일 때 여기 오 집어넣으시면 이의 빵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니까 오 이 지나겠죠? 아, 그, 그치? 여기 어딘가 지날 거야. 그리고 어떻게 그려지면 되지? 이렇게? 어, 이렇게. 점근선이 지금 삼이고 이렇게 그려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뭐 일단 이건 제가 대충밖에 못 그리겠네요. 뭐 좌표축에 정확하게 그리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x는 k가 두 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하고, 이 문제를 봤을 때 점대칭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순수하게 식으로 풀어볼게요. x는 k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냥 보통 우리가 양의 방향에 그리는 게 좀 보기가 좋으니까 제가 눈대중으로 한 이 정도 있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만나는 점을 각각 피큐라고 했으니까 문제 약속에 따르면 이렇게 피, 큐가 될 거야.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가 일단 최소가 돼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선분 피큐의 길이가 일단 최소가 되는 점을 제가 찾아보려면 여기 둘 다 x좌표는 지금 k죠. 그리고 항상 이쪽 지수함수가 위쪽에 있지 않아 지금. 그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음.
이게 P점의 Y좌표, Q점의 Y좌표는 이렇게 되겠고요. 그럼 피큐의 길이는 어떻게 쓰면 됩니까? 무슨 좌표의 차? Y좌표의 차가 되겠지. 얘에서 얘 빼면 될 거야. 자, 얘에서 얘를 빼면 되는데 그럼 얘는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될 거고요. 오에서 삼 갖다 뺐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 자, 근데 얘 이놈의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죠? 뭘 이용해서? 어떤 도구? 그지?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용하면 될 것 같아. 그지 않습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둘의 곱. 그럼 둘이 갖다 곱하시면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얘는 뭐 이 최소값을 구하라는 지금 문제는 아니고 최소가 될 때 피큐의 위치를 A, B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최소가 될 때. 그럼 최소가 될 때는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등호 성립할 때죠. 얘랑 얘랑 같을 때입니다. 얘랑 얘랑 같을 때면 지수가 같으면 되겠네. 그럼 이 케이가 팔이니까 K는 얼마? 사. 자, 그러면 제가 이 그림에 번거롭게 두 번 그릴 수 없으니 여기를 그냥 사라고 해봅시다. 여기를 사라고 하면 지금 피큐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각 점 피큐를 에이비라고 했으니 이제 얘는 A가 된 거고 얘는 B가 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사라고 구했잖아. K를. K를 사라고 구했으니까 A점의 좌표는 사, 여기 사 집어넣어봐. 칠. 이 점은 사, 여기 사 집어넣으시면 어, 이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일 나오겠네요. 맞죠? 에이비는 이렇게. 자, 이제 하란 대로 해봅시다. 에이비의 중점과 씨디의 중점 일정하다. 일단 에이비가 뭐냐? 에이비의 중점은, 에이비의 중점은 어딜까요? 중점을 제가 편의상 M이라고 하면 그냥 X좌표는 그대로 사가 되겠고 Y좌표도 사가 되겠죠. 이렇게. 둘이 더하고 나누기, 둘이 더하고 나누기. 이게 에이비의 중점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 위에 C 점 하나 잡고 지엑스 위에 D 하나 잡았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중점은 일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의 기울기는 씨디의 기울기의 이분의 오 배이다. 어, 눈대중을 제가 대충 잡아보면 C, C는 C점의 지금 X좌표는 A의 X좌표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여기가 A니까 이거보다 왼쪽에, 그리고 에프엑스 위에 C점이 있어야 돼. 뭐 여기 어딘가 있다라고 할게. 그러면 중점이 일치한다라고 했으니까 제 그림은 조금 이상하지만 D점은 여기 써야 되고 이런 상황이 와야 되죠, 지금.
여기까지 돼. 사실 애초에 이 두 지수함수가 점대칭이기 때문에 그 점대칭의 성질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수식으로 보여드렸고, 자, 그러면 마지막 조건이 조금 까다로울 것 같아요. 요거 에이디의 기울기랑 씨디의 기울기를 표현하고 이분의 오 배이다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에이디의 기울기는 이거고 이 직선, 씨디는 이거 두 개를 잇는 건데 둘 다 포함된 점이 뭐지 지금 여기? D 아닙니까? D. 어, 어, D. D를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D점의 좌표를 먼저 표현해야겠네. 그럼 저는 D점의 X좌표를 아까 K는 썼으니까 뭐라고 쓸까? P라고 할게. P라고 하면 요 점 위에 점이지. 자, 헷갈리니까 이쪽에 다시. 결국 어, A는 아까 사 콤마 칠이라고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D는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X좌표를 P라고 하고 이 지엑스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그럼 C점을 표현해야 될까? C점을 표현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씨디의 기울기나 엠디의 기울기나 똑같겠지. 그죠? 한 직선 위에 있잖아. 이 둘의 중점이 여기라며. 어, 그럼 나는 C점을 또 미지수를 데려와서 표현하기보다는 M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에이디의 기울기, 에이디의 기울기를 써볼게요. 복잡하네. 자, X좌표의 차 피 마이너스 사분의 얘에서 얘 뺀 거. 자, 그럼 삼에서 칠 뺐으니까 마이너스 사 되겠고, 이게 에이디의 기울기고요. 그 다음에 씨디의 기울기. 자, 씨디의 기울기는 제가 엠디의 기울기 구하자라고 했지. 똑같으니까 이, 이해됩니까? 아. 자, 그럼 엠디의 기울기는 얘에서 얘 뺀 거, 어, 분의 얘에서 얘 뺀 거. 근데 이놈의 몇 배라고 했습니까? 지금 씨디 기울기에 이분의 오 배다라고 문제에 주어졌어요. 그죠? 그렇지 않아? 이분의 오 배라고 주어졌어. 그럼 이거 약분, 약분 하고 너무 귀찮은 애가 반복되니까 저는 일단 치워놨게. 그냥 이거 large A라고 씁시다. 헷갈리니까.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large A, 이거 플러스 사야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사인가?
뭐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이 넘기면 이분의 삼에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거 넘기면 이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삼. 자, 자, large A는 일 나오네. large A가 일이라는 얘기는 얘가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얘가 일이 나올 때 P값은 아주 편안하지 않아? 그냥 오죠, 오. 어, 마, 마, 맞아요? 그럼 마지막에 사각형 에이씨비디의 넓이를 구하래. 사각형 넓이를 제가 저 그림의 그림 너무 복잡하니까 이쪽에 제가 다시 한 번만 심플하게 볼게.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요. 이 둘의 중점이 있을 거야. 중점이 있을 텐데 씨디를 잡았을 때 중점이 일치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는 지금 요걸 구한 거지. 어, 요 D점. D점에 정확하게는 X좌표 구했습니다. 이거 오라고 구했어요. 그럼 얘가 오면 얘는 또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의 빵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이 나오겠네. 그리고 요 삼각형, 이 사각형 넓이 구하라는 얘기죠. 제가 그림을 그리다 보니 직사각형 같이 됐는데 뭐 직사각형이라는 보장은 없을 것 같고, 그럼 그냥 이 삼각형 넓이 구하고 곱하기 이 하시면 될 것 같아. 에, 맞죠? 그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야? 칠 빼기 일이니까 육이고, 자, x좌표를 봤을 때 얘는 사고 x좌표가 얘는 오죠. 오니까 높이는 일이라고 보면 되지. 그럼 육 곱하기 일하고 이분의 일 하면 삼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시면 일 번 나오겠죠. 육. 됐습니까?